순조롭게 진행되는 정훈공주와 강학두의 합동방송.
300명 넘게 보고 있어요. 어우, 좋아요.
잠시 후 분위기는 험악해지고 마는데 과연 그날 그곳에선 무슨 일이?
안 했죠? 안 했죠? 안 했죠? 50만 원부터
어? 강학두랑 정훈공주님 지금 싸운다고? 푼돈 때문에? 어? 읍읍 싸움이 제일 재밌는데? 나 구경할래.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뭐지? 그래도 인생 조금이라도 줄 수 없나요? 그래도 또 거의 많이 맞아.
출연료로 싸우는 거네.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이제 정훈공주라는 개인 유튜버랑 강학두라는 개인 유튜버분이 있는데 오늘 합방을 하기로 했나봐. 근데 방송 컨텐츠를 이제 뺨 5,000원에 이제 뺨 한 대 맞는 방송을 했어요. 근데 서로 동의를 했고 근데 출연료 때문에 싸우는 것 같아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카광님, 저 오늘 어떤 유튜버랑 합방을 했는데요.
네. 누구요?
강학도님이랑 합방을 했는데요.
네네.
저는 그냥 그 써져 있는 거 보고 합의된 내용도 없이 학도님 집으로 가가지고 술 먹방을 했는데 한 잔당 5,000원 뭐 그런 게임이 아니라 딱이 5,000원, 딱밤 5,000원, 찌찌 강타 5,000원, 얼굴 낙서 3,000원 올리고 슈퍼챗 후원을 수금을 하셨어요.
<clears throat> 네네. 네네. 아니, 그거를 후원한 사람들도 사이코 아니에요?
맞방.
사람이 맞는데, 그걸 때리라고 5,000원씩 쏘고.
그러니까 저희 방 사람들도 지금
그럼 이걸 폭행으로 고소를 하시는 거예요?
그 상태로 지금 이태원에 왔어요.
사기로 고소를 하시는 거예요?
이태원. 폭행으로 일단 해보고 싶어요. 고소를.
근데 동의를 하셨나요? 혹시 그러면은 조각 사유가 되니까 아예 사기죄가 아닌가.
방송에서 제가 일단 아 이건 동의를 합니다 했는데 중간에 계속 제가 텍스트를 내려달라고 또 했었고 근데 합의된 내용이 없었어요.
네네. 네네.
일단 맞방인지 몰랐어요.
아, 네네.
저 혼자 많은지 몰랐어요.
근데 저도 사실 3만 원 후원했는데 저도 고소할 건가요?
네. 일단 학두님만 고소합니다.
저 한 번만 봐주세요.
카왕님은 안 하겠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다른 시청자분들도 안 하고 학두님 대해서만.
그럼 엄벌을 내려주세요.
학두님 그럼 어떻게 해요? 고소 신고를 할 수 있나요?
한번 112에 지금 전화해보시는 것도 아주 천벌을 내려주세요.
이거 방송. 네, 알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전화하셨어요?
아, 네네. 중간에서 혹시 이간질 좀 해도 될까요?
이간질이요? 어떤 거요?
지금 정훈공주님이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이제 폭행죄로 학두님을 고소하겠다고 하는데 이거는 방송에서 동의된 내용으로 저는 내부에서 검토를 하고 있는 단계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 맞나요?
네. 아니요, 합의 본 적은 없는데 허락 받고 때렸어요.
네네. 아, 그러면은 정훈공주님이 거짓말을 친다고 주장하고 계신 걸로 내부에서 검토를 봐도 되는 상황인가요?
네, 맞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나 잠깐만, 나 엮일 것 같은데 잠깐만. 어? 뭐지? 네, 여보세요?
사장님, 저 정공주한테 민사소송 건다 그러고 전해주세요.
네네. 네?
민사소송 건다고.
민사 소송이요?
네.
혹시 어떤 민사 소송이죠?
폭행죄에 대한 반항 소송이겠죠, 뭐.
아, 네, 알겠습니다. 저는 중립적인 입장으로 전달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전해주세요.
아, 그 방금 네, 강학두님한테 연락이 왔는데 강학두님도 민사소송을 걸겠다고 지금.
네. 민사 어떤 부분에 대해서요?
폭행 반항죄요.
반항죄요?
예, 저도 뭔진 모르겠는데 폭행 방한죄로 민사소송 진행하신다고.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일단 신고할게요.
네.
이거 그분이 태도가 너무.
혹시 그 게스트비를 총 얼마 받으신 거예요?
3만 원이에요. 근데 제가 술값을 11,300원을 사들고 갔는데 돌려받지도 못했어요.
3만 원, 11,000원. 그럼 19,000원 버신 거예요? 그렇게 맞으시고?
네, 왕복교통비 3,000 얼마 제외하면 더 적죠.
그러면 아예 네, 우선은 네, 알겠습니다. 둘의 이거 싸움이 과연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
폭행죄는 범의사 불가죄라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처벌이 불가능하지만 수사와 재판을 진행해야
아, 정훈님.
네.
아, 지금 병원 가고 계시죠?
네.
예. 상해 진단서라는 걸 절대로 진단받으면 안 돼요. 그럼 학두님이 처벌받을 수 있잖아요. 상해 진단서. 그리고 폭행이 아니라 상해로 고소하면은 피해자의 의사와 상관없이 수사와 재판이 진행돼요. 상해죄로 거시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상해죄로 거시면 안 돼요. 상해죄.
진단서는 뭐 받아야 되나요?
상해 진단서를 받으면 강학두님이 처벌받게 돼요. 상해 진단서 절대 받으시면 안 돼요. 상해 진단서.
꿀팁 감사드립니다.
무슨 꿀팁이에요. 저는 화해를. 근데 이거 폭행 피해자 맞아요? 이게 뺨 30대 맞고 나서 직후거든? 뺨 30대 맞은 직후거든? 나는 개인적으로 강학두님 응원하는데 여론이 별로 안 좋은 건 건데. 근데 학두님이 3만원 챙겨준 건 좀 에바지 않나. 정훈공주님 뺨을 57대 맞았잖아. 그럼 얼마야? 19,000원. 차비도 빼야지. 그럼 한 15,000원. 15,000원 나누기 34. 한 대당 400원이네 단가. 야, 그러면은 상금 50만원 걸고 재화벌 할까? 진짜 변호사 찾아가지고. 고단 1324 재판 진행하겠습니다. 본 사건은 뺨 한 대당 400원을 받은 사건으로서 배심원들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합니다. 강학두 씨와 정훈공주는 2023년 10월 8일경 합동 방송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강학두님은 술을 사오라고 하였으나 술값을 미지급하였습니다. 정훈공주님은 약 2시간에 걸친 방송에서 뺨 54대를 맞고 출연료 3만원을 받았습니다. 판사님, 점심 봉구스 밥버거 <laughs> 먹으셨을 것 같이 생겼어요. 아, 사실이 아닙니다. 계림 닭도리탕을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그러면 처음부터 이야기하자면은 학두님 입장을 이야기하자면 어떻게 된 사안인가요?
아니 중간에 방송을 했는데 방송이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네.
막 자꾸 막 이상한 끼를 떨고 냄새는 나고 막 이상한 신혜리 뭐 코스프레하고 막 그리고 막 이상한 행동들을 막 자꾸 하니까 이게 방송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네네네. 네.
그래서 사전에 물어봤어요. 방송 콘텐츠로 딱밤을 때려도 되는지 물어봤는데 오케이 했다.
네. 동의했다.
그거 말고 없어요.
근데 술을 사오라고 시켰다고 들었는데 술값을 미지급한 건 어떤 거죠?
그거는 제가 지급하라 그러면 바로 지급할 수 있어요. 그리고 술값을 달라고 한 적이 없어요.
아,
딱밤도 합의받고 뺨 때리기도 합의봤어요. 그리고 본인이 자기는 방송계에 철구가 되고 싶다고
음, 음, 음. 뭐,
아직은 별거 아닌 학고이지만 개개인 철구가 될걸.
약속도 하셨나요? 또 신고 안 하겠다.
약속도 했어요. 맞아. 약속도 했어요.
아.
약속도 했어. 약속도 했어. 약속도 했어.
그런데 54만 원의 이익을 버셨으면 10% 정도는 주셔야 하지 않나, 도의적으로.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근데 유튜브 출연료가 30%에다가 또 세금도 40% 떼가잖아요. 그러면은 저도 20만 원을 가져가는 건데 달라고 하는 거는
그렇네요.
5만 원을 넘게 가져가려고 하니까. 아니 전 너무 억울해요. 왜냐면 남의 방송 출연해갖고 홍보해놓고 갑자기 와서 자기 맞았다고 주장하는 게 왜 방송 끝나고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강학두님이 제출한 카카오톡 내용입니다. 학두님, 저 오늘 혹시 합방하러 가도 될까요? 합방 끝나면 게스트비 주시나요? 네, 3만 원이요. 이야기를 하긴 했네요.
예, 정확하게 얘기했어요.
이제 정훈공주님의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서 얘기해 주시면 네네.
이거 혹시 드시라고 나중에.
뇌물은 받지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네, 알겠습니다.
뇌물은 받지 않습니다.
일단
오늘도 역시나 큐름내가 좀 오지네요. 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발냄새 날 거예요.
네.
네, 근데 일단 3만 원의 게스트비로 합의 보고 원래는 제가 5만 원에서 6만 원 불렀는데 죄송해요, 발냄새라서.
아,
네.
나올게요.
네. 잠시만요.
네.
대 넘게 맞아서
갑자기 온 거라 죄송합니다.
샤워, 그, 저, 너무, 너무 죄송, 예.
발 씻고 올게요. 발 씻고 올게요.
뭔 냄새야. 뱉나봐, 마루에.
끼름네.
발 여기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가지고 제가 학두님께 먼저 요청을 해서 3만 원에 이제 간 건 맞아요. 근데 가는 중에 학두님께서 전화로 술값을 내줄 테니 술을 소주 4병을 사와라. 그래서 제가 포카리 스웨트를 하나 더 사와가지고 11,300 얼마 나왔어요.
네.
종량제 봉투 써서. 저는 그냥 그때까지 딱 방송을 보고 소주 한 잔에 5,000원 적혀있길래 아, 이걸로 후원을 오늘 올리고 이런 후원 시스템이겠구나 했어요.
네.
네, 판사님 입장하십니다.
네, 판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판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판사님 술 고르셨나요?
네.
네, 해당 사건 영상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극 공무원이라고
진짜
오른쪽 뺨, 오른쪽 뺨.
외치면서 오른쪽 뺨.
사극 공무원!
엄마! 노정! 했어요.
네, 때리기만 한 영상만 보면 제가 일방적으로 때린 사람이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원고의 얼굴을 보시면은 상당히 부어 있습니다.
아, 정말요? 맞아요.
54회의 뺨을 맞아 지금 심각하게 부어있는 상태고 사람의 몰골이 아닙니다.
네.
판사님 혹시 내용 이해되셨나요?
너무 아프다고.
아니면 술 갖다 드릴까요?
둘 다.
네, 술 갖다 드리겠습니다.
술 갖다 주고. 아, 이제 변론 들어볼게요.
합의를 봤어요. 방송 중에 너무 재미없는 방송을 하길래 그러면은 싸대기 맞는 걸로 5,000원에 54대.
그게 54대잖아요.
근데 중반부 이후부터는 제가 내려달라 했어요.
예, 근데.
여러분들 다 캠 보고 얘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내려달라 했어요. 계속.
근데 내려달라고
그래가지고.
여러분 다들 캠을 보고 얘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했는데 그러면은 방송을 그러면 끝내야 된다라고 하니까 자기가 아니라고 자기가 무슨 법방을 하겠다고 벗고 막 뭐를 하겠다고 막 이러고 너무
여러분, Cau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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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ution.
이거
괘씸하잖아요. 약속까지 다 했는데.
무슨 약속을 지키셨어요? 중반 이후부터 내가 내려달라 했잖아요. 그렇게 아프다고. 단가 내려달라고.
그러면 집에 가면 되잖아요.
집에 가지 말라며요.
방송 집에 언제 간다 그랬어요? 집에 가기 싫다면서요.
명절 갖고 좋네요.
집에 가기 싫다면서.
아니 본인이 집에 그
집에 가기 싫다면서.
공개로 바꾸시고
오디오와 겹쳐가지고 우리 뭣도 아니에요. 결국에 그거는 가시라고 가지 말라고 중간에 했어요.
일부 공개.
3만 원에 합의를 봤다니까요. 3만 원에
인센티브 50만 원 넘으면 된다면서요.
50만 원을 넘어서 그 후부터
인센티브를 받는다고 약속을 했어?
근데 그거라도 안 줘서 일이 이렇게 된 거예요.
그거라도 안 준 게 아니죠.
안 줬죠. 피해자 코스프레 한다고 카톡 치셨잖아요.
맞잖아. 피해자 코스프레 하는 거 맞잖아요.
이게 뭐가 피해자 코스프레요?
저랑 약속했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잠시만 3분만 조용히 해주실래요?
본인
두 부회장님 50만원 감사합니다.
결국에 어머, 저랑 뺨 때리기도 엄지손가락 걸고 약속까지 했는데 고소도 안 한다고 본인 입으로 얘기하고 게이게이 철구가 되고 싶다고 더 맞고 싶다.
중반부터 내가 내려달라 했잖아요. 단가하고 텍스트 아프다고. 근데 본인이 못 내리겠다며요.
그러면
저보고.
방송을 안 하면 되잖아요. 나가면 되잖아요.
인센티브나 조건 계약이 안 맞았어요. 그리고 인센티브 안 줬어요. 결국에.
그 50만 원 넘어야 준다고 네가 계약했잖아, 처음에.
안 줬어요. 근데 그거를.
56만 원부터 드린다 그랬잖아요.
그거는 두 번이나 말이 바뀌었잖아요.
그치?
처음에 50만 원이 맞았잖아요. 얘기하신 거는.
50 학두공 오면은 3만 원 입장료가 있어서 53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였잖아요. 그래. 근데 그 전에 얘기하신 건 50만 원이었잖아요. 라이브 돌려보세요.
53만 원으로 바뀐 거 합의 보셨잖아요. 알겠다고.
아까 얼마인데요?
입장료를 떼고 줘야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55만 원부터 인센티브를 드려야겠네요.
네, 53만 원부터 네, 학두공 입장료 3만 원으로 할게요.
네.
유나님 슈퍼채팅 만원.
뭐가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럼? 제가 맞방인지 모르고 갔잖아요, 일단.
그러면 나가시면 돼요. 왜 방송을 하세요?
네, 그러면은 여러분 중간 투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5,000원에 54대를 맞은 건 사실이나 그 부분을 이제 또 동의를 하신 거네요.
네.
전 동의를 다 받은 행동을 한 것뿐입니다.
아니요, 56부터 동의 안 했어요. 53도 동의를 중간에 구슬려서 받은 거잖아요.
지금 거의 뭐 윤석열, 이재명인데요? 지금 정훈공주님이 피해자단 여론이 47%, 강학두가 피해자라는 여론이 53%입니다. 지금 많이 불리하신데 어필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제 일방적으로 맞는 것도 몰랐어요. 맞방으로. 저 혼자 맞는 것도 몰랐고 약속 인센티브도 지켜주지 않았고 말은 바뀌었고.
저는 딱이 한 대당 5,000원, 딱밤 5,000원 이렇게 올려놨었어요. 직접. 중간에 하기 싫으면 안 할 생각이었습니다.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도 없고 그냥 방송이 재미없으니까 집에 정훈공주님이 저랑 깍지 끼면서 약속하면서 장홍공주님이 저랑 깍지 끼면서 약속하고 괜찮다고 하셨죠?
그럼 왜 진행을 했나요? 초중반까지는 동의를 했는데 제가 내려달라고 했잖아요, 분명. 제가 어느 순간부터 내려달라 했잖아요. 어느 순간.
영상 잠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맞죠?
학두야 반대쪽 어금니도 빼주겠니?
또 이거 학대 방송 같아서 그만 내려도 될 것 같습니다.
뭘 내려요? 이거를?
단가.
단가를 내려달라고? 3,000원으로?
아니. <laughs> 삭제.
삭제 안 돼요.
초반에 합방할 때 학두공 입장이 있다고 했어요? 공지 안 해놓고 방송 중에 학두공 입장도 있다고 말 바꾸고 53만원 끼워 맞추고 학두공 입장도 있었냐고요. 술 사오는 거에 대해서 정산해줬냐고요, 나에 대해서.
50만 원부터 인센티브 있다고 한 적 있어요?
학두공 입장료 없앴어요.
없어요?
학두공 입장료 왜 들먹었어요, 그럼?
50만 원부터 인센티브 제가 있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죠?
근데 거기서부터 학두공 입장료 들먹었죠.
안 했죠? 안 했죠?
근데 학두공 입장료는 왜 있는 거예요? 학두공에 대한 얘기는 없었잖아요. 그리고 집 주소 제가 잘못 보낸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 확인을 안 했어요. 집 주소 보낸 카톡 보세요. 잘못 보냈어요.
미일이 제 집인가요?
거기 아니에요. 본인이 찍은 주소 보세요. 맞기로 한 방송 한 적도 없잖아요. 계속
맞기로 한 방송 하기 싫었으면 방송 안 한다고 하고 나가면 되죠. 5만 원은 드릴 의향이 있어요, 누나.
정훈공주님은 혹시 5만원 받고 화해할 의향이 있으신지.
채팅창 의견 들어봐도 돼요?
네, 채팅창 의견 한번.
100만 원 받은 판결도 있는데 5만 원에 끝내시겠다고요? 정우님 진짜 이건 착한 게 아니라 지능이 낮은 거예요.
아니 근데 같은 게이잖아요. 저는 솔직히 학도님 합방 간 이유가 나 진짜 학도님 합방 방송 띄워주고 싶고 학도님이 좀 우울해하실까봐.
근데 재미가 없었어요, 진짜.
그러면 저는 일단 동의하겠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그러면은 네,
투표를 하는 걸로?
화해하시면은 제가 25, 25 택시비 제입니다. 드리고 원하시지 않으시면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투표 결과에 따라서 한 분한테 50만 원을 지급하는 걸로.
전 너무 억울해요, 지금.
그럼 동의를 안 하시는 거예요?
동의 투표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투표를 해서 정우님이 더 많이 받으면 50만 원 받으시는 거니까. 저는 너무 그냥 억울한 입장이에요.
투표를 하게 되면 저는 고소를 할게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면은 화해는 결렬이 되었고, 네.
사건도 없이.
이 투표로 누가 더 피해를 많이 받느냐, 누가 피해자인가가 정해지면 그분한테 바로 택시비를 제외한 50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택시
50대 50이네요. 50-50.
너무 속상해요.
본인만 속상한 거 아니에요.
박빙입니다. 현재 51대 49. 많은 분들의 투표가 필요합니다. 현재 2547분이 투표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도대체 합방해주고 제가 왜 이런 꼴을 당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냥 저는 맞은 거 고소할게요.
남은 시간 2분 남았습니다. 투표 결과는 아마 정해진 것 같네요. 유력하네요. 약 2%, 4%구나. 죄송합니다. 중졸이라.
근데 일반
저는 밤에 이렇게 까내리는 방송을 한다고 시청자들이 얘기하길래 그 얘기 듣고 설마 그러겠어 나는 이랬는데 진짜
밤에 뭘 까내요? 인센티브라도 받아내라고 해서 연락했더니 피해자 코스 하신다고 저한테.
남은 시간은 1분입니다. 현재 52% 대 48%로 약 4%포인트가 차이 납니다.
여러분 제가 죄송합니다.
현재 51대 49로 접점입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51대 49로 역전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 투자해가면서 여러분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해요.
근데 저는 어떻게든 그냥 중도 합의를 보자고 했는데 그냥 하자고
투표는
방송을 안 하면 됐어요.
투표하자고
5, 4, 3, 2, 1.
하자고.
약 3,817분이 참여를 해주셨고요. 강학두님이 피해자라는 의견이 51%로 우세함으로 강학두님께, 맞습니다.
이재명 대 윤석열이네요.
강학두님께 위로금 택시비를 제외한 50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
감사합니다.
네? 이건 그냥 종이 봉투고 계좌로 드립니다.
이건 뭐야? 아, 이거 일단 받는 척이라도 하는 게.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영광으로 사진으로 찍을 수 있게.
승자의 춤 가능한가요?
승자의 춤이요?
기만을 하셔야 합니다. 조롱의 춤입니다.
이 사건은 어떻게 된 거냐면요, 정공주님이 저한테 먼저 합방을 하자고 제안을 했었고, 합방비 얼마 주실 수 있나요? 이래갖고 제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3만원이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왔는데 막 신혜리 성대모사, 신은경 성대모사를 막 해요. 막 아, 정우씨 이랬어요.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끼를 떨더라고요. 그래서 시청자들이 막 나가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럼 우리 조건을 걸고 게임을 하자.
죄송합니다. 근데 그런 건 줄 몰랐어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근데 저는 그런 방송인 줄 몰랐어요. 맞는 방송인지 모르고 나왔어요. 저 혼자 맞는 방송인지 더더욱 몰랐어요. 제가 이런 안 좋은 모습 보여드려 죄송하고요. 앞으로 좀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정훈님 10만원 챙겨드릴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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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계좌로 넣어줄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아유.
카광님 방에서 큐름내 빠져나? 아니요, 아직 큐름내 <laughs> 있어요. 나 너무 놀랐어. 오늘은 더 강해져서 오셨더라고, 향이. 냄새 때문에 학도 강아지들 토했다고? 이제 정훈공주님한테서 나온 냄새가 이건 모욕적 의도 없어요. 모텔 화장실 선반에 옷을 말리신데 햇볕이 안 들잖아. 화장실이고 찌릉찌릉한 냄새 나요. 방꽃 냄새? 땀 냄새 섞여있고 오늘은 발 냄새까지. 노숙자 냄새? 노숙자 냄새.